모양을 주먹같이 동글동글하게 만들 순 없겠지?
응.
그러면
나중에 일단 해보자. 또 뭐지? 응, 네가 지금 만들어도 돼. 엄마 틀, 틀 잡기 전에. 만들고 싶은 모양대로 만들어.
일단 동그라미 대고 동그라미 해보고.
음, 만들고 싶은 대로. 아직까지는 안 굳어.
그래? 아, 나 엄청 빨리 군다길래.
어, 아직까지는 안 굳어. 엄마가 틀 잡아서.
일단, 일단 동그라미 해보자.
음, 동그라미 말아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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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말아야지.
어?
이렇게 금방 되잖아. 정해.
아니, 난 빨리 군다길래 이거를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.
아니, 이렇게 빨리 굳 돌려야지, 이렇게. 이게 더 빠르지. 자, 잘 되네. 이렇게 해줄까, 그럼?
응, 좋았어.
핫, 애기들은 동그란 거 좋아하니까 동그란 거 해줘.
응.
그래, 동그란 게 훨씬 예쁘네.
그러게, 귀엽네?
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요. 동그란 게 이뻐요.
아, 그래?
굳어버리면은 이제 모양이 안 만들어져. 그러니까 한, 이건 안 붙였잖아.
이렇게 하면 안 돼? 붙여줬어.
아니야, 이 너무 이래 풍, 풍성하면 안 돼.
그래?
꽁꽁 눌러줘야지, 이렇게. 딱 한 번은 눌러줘야지.
아, 그래?
음.
눈사람 만들듯이.
안 그러면 나중에 곧 떨어진다니까, 굳으면.
음,
이렇게 딱딱 자기들이 부끄러워 딱딱 해줘야지, 이렇게.
난리가 났어. 그래, 예쁜 것만 주지 마.
음, 여기 저 모양 예쁜 거는 애기들 주자.
응, 좋아.
음.
아니, 솔방울 안 갔냐고.
음, 맞다.
맞지?
그 모양 이제 트는 거 알겠지?
응, 응, 오케이, 오케이. 해보겠어.
느낌이 팍 오지?
해보겠어. 준비 완료.
눌러. 자, 갑니다.
자신 있다, 이제.
잡아주세요. 자, 요번에는 잘 만들어 보세요. 뜨겁다. 또 너무 열정이 넘쳐가지고 막 뜨거운데 손으로 잡지 말고.
응. 완전 세게.
그냥 한번 꾹 눌러. 완전 느낌 이제 알겠지?
한 입에, 어. 한 입에 먹을 수 있게.
완전. 그렇지. 애기들 입이 조그만하잖아. 그래, 아유, 이제 잘 만드네. 근데 이게 언제 하트 <laughs> 만들고 하겠노.
하트는 안 될 것 같다. 하트는 나의 욕심이었어.
하트는 마음으로만 주라, 아이들한테.
응. 하트. <laughs>
나 빨리 만들어라. 하트 <laughs> 만들지 말고. <laughs> 굳어버리다.
근데 엄마 장갑이 안 빠지네. 왜 그래?
엄마 니보다 손이 크니까 그렇겠지. <laughs> 엄마 니보다 손이 크잖아.
어, 아빠 손가락 너무 잠 너무 빠지는데?
<laughs> 그거 왜 빠져? 이거 가만히 <laughs> 놔뒀는데 왜 빠지냐.
<laughs> 어, 이렇게 말면서 자꾸 이렇게 빠지잖아.
가만히 있는데.
솔방울.
솔방울. 아우, 애기들 잘 먹겠다.
맛있게 먹어.
자, 간다.
이렇게. 어, 이거 잘 떨어지네?
음. 아니, 장갑, 흰 장갑 껴. 응. 흰 장갑 껴. 장갑 끼고 해.
자, 해보겠습니다. 오!
만들었지?
오!
아니, 너무 오오 하지 말고 엄마가 편집하니까 너무 오가 해가 오오 해가 엄마 쓸 게 없더라.
아, 왜 나는, 나는 찐인데. 귀엽다. 이건 안 되겠다. 이거 내가 먹어.
일단 뭉치 있는 거는 너, 어, 어, 그거는 먹어.
이건 내가 먹어야 음! 너무 맛있다.
음, 음.
음! 사탕 너무, <laughs> 아니, 난 너무 맛있.
니는 음 소리가 너무 커. 응, 먹어.
아, 맛있는 거 어떡해.
자, 짠. 예쁘게 빨리 만들어 보세요. 처음부터 니 이거 처음에 하는 것도 말 때 잘 안 되더만 이제 잘 되지.
음. 이제, 이제 고수다.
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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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하우가 원래 자꾸 하면은 노하우가 생기는 거야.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있나 뭐. 아이고, 이거 커가지고 이거는 엄마 먹어야 되겠다. <laughs> 왜?
응.
화장실 가고 싶어?
아니, 힘을 계준다, 이거 힘을. 리듬을. 엄마.
어, 숨 들어온데 이러고 있네, 지금. <laughs> 니 폰,
아니, 그냥 리듬으로 그냥 힘을 줄 때.
뭐, 그, 그렇게까지 좋을 거 있나?
힘을. 약간, 이렇게.
이야, 다 돼갑니다. 아싸, 빨리 뭉쳐놓자.
예. 팝콘.
응.
이야. 아이고. 봉투를 사러 다이소에 왔답니다.
근데 선물 포장지는 어디 있어?
여기.
음, 와, 이거 엄청 많네.
이것도 귀엽다. 얘들 좋아하겠다. 근데 이거는?
이거는 맨 큰 통, 밖에 있는 거, 케이스.
그니까, 응, 응, 응.
응, 응, 응.
이거는 밖에 있는 거. 이거, 요걸로 할까? 이거 하면 귀엽지?
귀엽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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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요거랑, 안에 강정, 강정은 뭘로 담을까? 이런 거. 아, <laughs> 아, 이런 거. 잘 몰라가지고. 응.
<laughs>
어. 나, 내 눈만 저기 가야 돼. 휴대폰 여기 가. 아, 지퍼 빼는 별로.
별로야?
응.
음.
아, 삼십 밀리리터네?
엄마들은 이런 거 좋, 좋다.
그럼 이거 할까? 삼십 밀리리터. 오케이.
할까? 어, 요거 하고 두 개.
완성 또 완성.
두 개.
맞아. 젤리, 젤리. 젤리, 젤리. 오. 이거. 환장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거. 애들이 환장. <laughs> 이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로. 대망의 돼지밥. <gasps> 여러분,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최고. 돼지밥.
야.
이쁜 것들로. 아, 딱 맞다, 엄마 이거.
음, 음, 되겠다.
이게 너무 귀엽다, 이거.
음, 예쁘네. 어머, 예쁘다. 어머, 너무 예쁜데?
짜잔. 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포장지가 너무 파는 포장지 같아.
음,
우리 강정 팔까?
음, 강정 팔로 가자, 우리 이거.
팔까, 그냥. 아니, 이거, 이거 하나 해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럼 줄까, 엄마?
음, 어떻게 붙이고.
보여줄래요? 안 보이, 그 빨간 색깔 딱 맞게 해주세요.
근데
왜?
<laughs> 비늘 떼는 게 어디 있노?
안해, 안해.
<laughs> 아이,
안해. 내가 할까?
아야, 여기 있네. 야, 야, 엄마, 이런 거, 이거를, 이런 거 떼갖고 해볼 일이 없어, 너. 그럼 엄마가 이거는 테이프를 붙일까?
응. 내가 넣어줄게.
그러면 이제, 어, 이거 넣으면은 요래 맞춰갖고 여기에다 테이프 붙이면 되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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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것도, 이것도 붙이는 것도 쉬운 게 아니다.
어, 봉투인데 예쁘게 잘 샀다.
그러니까.
그제?
이 진짜 근데 너무 강정 동그랗게 한 거 너무 잘한 거 같아.
응, 요, 그러면 이제 그걸 엄마가 줘. 엄마가 테이프 뗄게.
아, 그래?
응, 엄마, 엄마 이제 좀 시간이 있네.
좀 시간 있어.
네가 다 넣어주니까 시간은 있다.
원래 같았으면 나 혼자 했을 건데 그래도 애들이 강정 먹고 싶대서 엄마랑 같이 하네.
그래, 맞다.
얘들아 고마워. <laughs> 왜 힘들까봐.
그래. 아까 강정 만들 때는 엄마 큰 소리 쳤는데 이거는 큰 소리 안 치고 조용히 만든다. <laughs> 맞지?
음,
야, 이거, 이거 하나 먹어보자.
음, 맛있다. 엄마 맛 어때?
이거 맛있다.
맛있어?
음, 니처럼 음,
<laughs> 아니 맛있는데 어떡해.
음.
이게 맛있습니다. 귀여워.
맛있다.
귀요미. 좀
속도 보이게 안에.
보인다. 내가 안 보인다, 엄마. 근데 그 알지? 그 이제 리본 묶다 보면 위치 이런 거 중요한 거.
엄마도, 엄마도 한때는 그런 거 잘했다.
그래 엄마가 리본 많이 묶어 예쁘게 묶어줬어. 아니 나 몰랐는데 나 되게 오케이 많이 하더라.
<laughs>
아, 못 받겠다 오까지 맞지?
왜?
그 영상이 안 나오니까.
담은 거고 아까 내가 보여줬다.
우리 이거 한 거.
그래.
그래?
요래 요래 만들었다. 이쁘지? 이러면서 보여줬다. 어, 이쁘네.
<laughs>
<laughs> 어, 이쁘네. 이러지. 땡.
마지막입니다.
네, 니 만드는 건 하나도 안 보이네. 여기 가려가.
아 진짜.
이 야 때문에 하나도 안 보였네. 응. 응.
짠! 마지막입니다.
옆에 연두색 가방을 탁 잡았다. 이러가. <laughs> 땡.
끝.